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르간 빌더 곽성원입니다. 오늘은 서울 잠원동에 위치한 한신교회 파이프 오르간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파이프 오르간은 제가 근무하고 있는 독일 함부르크에 소재한 beckerath사에서 제작 설치한 오르간입니다. 저희 회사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드리면, 저희 회사는 1949년 beckerath 씨에 의해서 창업되어서 현재 이르기까지 전 세계 400여 대의 오르간을 설치한 명품 파이프오르간 제작 회사로서 정평이 나 있는 회사입니다. 한신교회 파이프 오르간은 그레이트 건반, swell 건반, 그리고 커플 건반 이렇게 세 개의 손 건반과 하나의 페달 건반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총 32stop이고 2248개의 파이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오르간은 오르간 연주자가 연주하기 가장 편리하도록 제작되어 있으며 여러 가지 음색을 조합하여 천상의 하모니를 이룰 수 있는 아름다운 오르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르간은 콘솔, 즉 연주대와 송풍장치, 윈체스터, tracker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콘솔은 사람으로 말하면 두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콘솔에서 오르간 전원을 넣으면 blower가 작동되어 바람이 메인 바람상자에 공급하게 되고, 이때 메인 바람상자에서 오르간 연주에 필요한 일정한 공기의 압력을 유지 각각의 윈체스터에 공급하게 됩니다. 각각의 윈체스터에서 2차적으로 각 파트에 필요한 공기압을 조절 유지한 상태에서 각각의 파이프에 바람을 전달하여 파이프에서 소리가 나게 되는 것입니다. 콘솔을 사람의 머리에 비유한다면 바람상자, 즉 윈체스터는 심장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연주자가 원하는 스탑을 선택하면 윈체스터에 장치된 슬라이드가 작동하게 되고, 그로 인해 해당 스탑의 공기 구멍이 개방되어 연주자의 건반 선택을 기다리게 됩니다. 연주자가 건반을 누르면 누르는 손가락의 힘이 tracker에 전달되고 전달된 힘에 의해 밸브가 열리게 됩니다. 선택된 스탑의 슬라이드가 개방된 상태에서 밸브가 열리면 파이프에 바람이 공급되어 소리가 나게 되는 것입니다. 한신교회에 설치된 오르간은 각 손건반이 58개, 페달 건반이 32개로 구성되어 있고, 다르게 말하면 한 개의 stop당 58개의 파이프, 페달은 32개의 파이프가 세워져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믹스처나 샤프, 세스크비알테라 등의 stop은 한 음, 즉 한 건반에 2개 또는 5개의 파이프가 세워져 있어 믹스처의 경우 한 stop에 58 곱하기 5, 즉 290개의 파이프가 세워져 있다는 뜻입니다. 파이프 오르간에서 가장 중요한 파이프는 크게 labial 파이프와 리드 파이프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쉽게 설명하면 labial 파이프는 피리가 소리나는 방식이라 할 수 있고, 리드는 리드 악기 방식, 즉 리드가 떨리는 현상으로 소리를 내는 방식입니다. Labial은 principal, 플루트 등으로 이루어져 있고, 리드는 트럼펫, 트럼본, 파곳 등등이 있습니다. 이 오르간은 파이프 오르간의 전통적인 제작 방식인 기계식으로 제작되어 있고, 맨 윗건반이 swell, 중간이 great, 아래 건반은 위에 두 건반을 조합하여 연주할 수 있는 커플 건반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커플 건반의 경우 위 두 건반을 각각 아래 건반에서 따로 연주할 수도 있고, 두 건반의 stop을 조합하여 연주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스템을 하기 위해 각각의 모든 밸브에 전자장치를 설치하여 커플 건반으로 연주할 경우 전기 명령에 의해 밸브가 개방되어 순수 기계식 오르간의 단점인 건반이 무거워지는 것을 보완하여 같은 힘으로 모든 stop의 조합을 편리하게 사용하여 연주할 수 있도록 제작되어 있습니다.